이 보라카이의 유명한 수제버거, 예, 이 자니 로켓이라는 오리지널.
Cola, original, and then ketchup with
오케이, thank you. 재밌다, 이 케찹 이거. <laughs>
please.
오케이. Thank you. 네. 보라카이의 유명한 이 미국 수제버거 전문점인데 여기가 자니 로켓이라는 곳입니다. 여기 이제 매장 안에 들어와갖고 밖에 야자수도 있고 이렇게. 자, 여기는 뭐 미국의 1950년대, 60년대를 그냥 그대로 재현해 놓은 듯한 그런 인테리어. 완전 옛날 수십 년 전에 이 미국의 햄버거집을 그대로 재현해 놓은 그런 곳이네요. 자니 로켓. 예, 오리지널 수제버거 하나 이렇게 시켰는데 케찹 해놓은 거 봐. <laughs> 기회나네. 자, 이 경치 좋은 데서 이렇게 또 맛집 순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니 로켓 햄버거를 한번 시식을 해봐야지.